잠깐 스톱. 이쪽으로 와봐요. 현수 씨. <laughs> 아, 내가 고작 반년 정도긴 해도 현수 씨보다 먼저 들어온 입사 선배다. 그죠? 그러니까 <laughs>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너무 고깝게 듣지 않았으면 해요. 그 현수 씨 바지, 청바지. 아니, 내가 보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원래 회사에는 그 회사 생활이라는 게 있다. 그죠? 아, 현수 씨가 아르바이트 하거나 뭐 그런 데면은 반바지를 입던 청바지를 입던 전혀 문제가 안 되지. 근데 여기는 회사잖아. 회사에서는 회사의 분위기가 있는 거잖아요. 현수 씨 똑똑하니까 무슨 말인지 잘 알아.
부장님께서 입어도 된다고 하셨는데.
누가 몰라요? 어? 네, 현수 씨, 막 말대꾸하네요. <laughs> 어머, 말대꾸해요. <laughs> 세상에. 아니, 근데 그 부장님이 입어도 된다고 했어요? 언제?
부서 단톡방에 공지했었는데요.
그러니까 내 말은 <laughs> 청바지 예쁘다고. 근데 꽉 껴. 한 사이즈 큰 걸로 입어요. 가봐요.